그럼 계속해서 이제 그래프 만드는 부분으로 넘어갈 건데요. 그래프를 그릴 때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그릴 열을 선택을 하고, 간단한 그래프를 만드실 때, 투디 그래프에 대해서 간단한 그래프를 만드실 때는 하단에 있는 그래프 toolbar를 이용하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 버튼을 클릭을 하면 선으로 나오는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고요. 이 상황에서, 이 상태에서 그래프를 변경하고 싶다, 모양을 변경하고 싶다, scatter를 클릭하면은 점에 대한 그래프로 변경이 될 거고, 라인 플러스 심볼을 클릭하면 그에 맞춰서 포인트와 선이 있는 그래프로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 다른 데이터를 추가하고 싶으면 열을 선택하고 이 선택한 열 오른쪽 끝부분으로 마우스 포인트를 가져다 대시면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변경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서 그래프 위에 떨어뜨리면 그 맞는 데이터를 그래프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기본 세팅으로 돼서 기본 세팅으로 삽입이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저 검은색 기본 설정이 검은색 그래프로 삽입이 될 거고요. 지금은 뭐 라인 심볼하고 라인으로 돼서 비교가 되긴 하는데, 얘가 만약에 다 라인으로 삽입이 된다고 하면은 구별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데이터를 더블, 아니, 그래프 plot을 더블 클릭하시면 Plot Details 대화 상자가 열릴 거고요. 여기서 컬러를 변경해 주시거나 또는 뭐 그래프 모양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래프 컬러를 바꾸거나 해서 변경을 하면은 바로 그래프 각각의 데이터가 어떤 걸 나타내는지 레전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에 그래프 창에 여러 그래프를 삽입해야 될 때는 삽입할 데이터를 한 번에 선택하신 다음에 그래프를 만들면 자동적으로 그룹화가 진행이 돼서 그에 맞춰서 색깔이 자동적으로 변경, 그 색깔을 다르게 해서 그래프가 삽입 때문에 뭐 한 번에 여러 데이터 삽입할 때는 이렇게 한 번에 선택해서 사-, 그래프를 만들어 주신 게 그래프를 나중에 어떤 데이터를 나타내고 하는지 확인할 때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수정하고 싶으시면 plot을 더블 클릭하시고, 지금은 한 번에 여러 데이터를 선택해서 그래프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룹화가 진행이 돼서 그룹이란 폴더가 있을 거고요. 이전에 만들었던 그래프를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그룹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룹 패널이 따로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룹화가 진행된, 그룹화가 되지 않은 그 그래프라고 하면 그냥 따로따로 각각 선택해서 그래프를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룹화가 됐다고 한다면 데이터를 선택을 하더라도 따로따로 변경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 항목에서 dependent가 된 상태로 진행을 하실 거면 보시면 라인 컬러라고 해서 details의 색깔들이 있고요. 보시면 점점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하고 이 색 순서를 변경을 하거나 드래그해서 변경을 하거나 또는 색깔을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을 뭐 변경을 해서 오케이를 하고 Apply 버튼을 누르면 맞춰서 변경이 되고요. 만약에 이 부분을 각각 직접 따로 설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Edit mode를, Edit mode Independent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dependent를 선택하고 데이터를 선택해서 라인을 뭐 더 두껍게 한다거나 하시면은 각각의 데이터에 대해서 그룹화가 되어 있지만 각각의 데이터에 대해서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에서 보시면 기본 설정은 눈금들이 전부 다 그래프 바깥쪽으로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위와 오른쪽은 뚫려 있는 그래프로 만들어지는 것, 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plot을 모양에 변경하고 싶을 때는 plot을 더블 클릭해서 변경하시면 되지만, 이 그래프 전체의 스케일이나 또는 눈금이나 뭐 모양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축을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축을 더블 클릭하면은 axis 대화 상자가 열릴 거고요. Horizontal은 X축을 나타내고 vertical은 Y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스케일에서 범위를 변경을 해줘, 해주고 뭐 스케일에서 범위를 변경을 해준다던가, major ticks에서 주 눈금들이 얼마나 입력되게 표시되게 한다거나, 그 다음에 minor ticks에서 부눈금들, 작은 눈금들이 몇 개가 표시되게 설정을 해준다거나 다 하실 수가 있고요. 타입에 보시면은 by increment는 이 value 값이 입력된 값에 따라서 증가되는 증가되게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by count는 지금 minor ticks가 by count로 되어 있는데 by count는 이 주눈금과 주눈금 사이에 숫자가 몇 개가 있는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늘어남에 따라, 늘어남에 따라 눈금을 표시하고 싶으시면 by increment, 그 다음에 숫자로 해서 삽입을 하고 싶을 때는 by count로 설정을 해서 하시면 되고, Tick label은 보시면은 이 주 눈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ick label에서 눈금들, 눈금 값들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틀은 보시면 이 A열에 제가 row number라고 row name을 입력했기 때문에 row number라는 입력 이름이 그 타이틀로 입력이 돼 있고, B열 같은 경우는 지금 아무 제 row name이 입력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B 대 B라는 열 이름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row name의 이름을 삽입하면 이 그래프의 축 타이틀은 row name에 삽입된 이름으로 표시가 될 거고, 유닛의 단위를 표시를 해 놓으셨다면은 row name 옆에 가로치고 단위까지도 삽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타이틀에서는 이 각각의 축 제목들을 수정하실 수가 있고, grids는 그 배경, 백그라운드에 모눈종이처럼 보시면 모눈종이처럼 라인을 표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rids는 그 그래프 안에 백그라운드의 눈금들, 그 다음에 line and ticks는 이 눈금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축 라인과 눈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기본 설정은 다 눈금들이 밖으로 빠져 있죠. 이 상태에서 major ticks를 in으로 변경하고 minor ticks도 in으로 변경하면 눈금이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을 변경하거나 오른쪽 안, 아래쪽을 변경할 때는 bottom, 말 그대로 top이면 위, left면 왼쪽, right는 오른쪽 눈금들을 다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프 축 설정은 이 정도로 하시면은 뭐 기본적인 자기가 설정한 상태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left도 저 같은 경우는 in으로 넘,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위와 오른쪽을 마킹 그래프로 만들고 싶으실 때는 그래프를 더블 클릭하시면 Plot Details 대화 상자가 열릴 건데, 레이어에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탭이 있어요. 여기 디스플레이 탭에서 프레임에 체크 해제가 되어 있는데 체크를 하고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지금같이 위와 오른쪽이 막히는 그래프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삽입했을 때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스케일을 조정을 했기 때문에 좀 안 맞게 보이실 건데, 이 스케일을 조정하실 때는 클릭하신 다음에 스케일에서 축을 클릭한 다음에 스케일에서 조정을 하셔도 되고요. 자동적으로 그래프 데이터 스케일에 맞게 축을 설정하고 싶으실 때는 그래프가 활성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R 버튼을 누르면은 이 데이터 값에 맞춰서 스케일이 자동으로 조정이 되게 됩니다. 또는 그래프에 보시면은 Rescale to Show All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제 단축키로 컨트롤 R이라고 돼 있죠. 버튼을 누르 메뉴를 클릭하시면은 데이터에 맞춰서 스케일이 자동으로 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정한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래프를 좀 하나만 해서 설정을 해 놓고 추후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 template으로 저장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뭐 지금 심벌 모양도 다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고요. 펜, plot을 더블 클릭해서 그 다음에 라인 색깔도 맞춰서 변경을 해주고, 그 다음에 두께는 좀 더 두껍게 하고, 그 다음에 라인 눈금은 다 안으로 표시되게 설정을 한 뒤에 그 다음에 막혀있는 그래프가 될 수 있도록 프레임에도 체크를 해주고, 지금같이 그래프를 만들었는데 추후에 그래프를 만들 때 이 그래프 테마를 내용을, 그러니까 포맷이죠. 형식을 그대로 다른 그래프에도 적용을 하시려면 그래프를 만들고 기존에 만들었던 그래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Copy Format에서 All Style Format을 선택하신 다음에 새로 만든 그래프로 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Paste Format을 적용을 하시면 Paste, 그 Paste Format이라는 메뉴가 있었죠. 클릭하시면은 기존에 만들었던 테마대로 추후에 만든 그래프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해서 각각 뭐 복, 복사해서 포맷을 복사해서 paste 할 수 있는데, 이것보다는 그래프를 원하는 형식대로 만들었다면 파일에 보시면은 Save Template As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Save Template As 메뉴를 클릭하고 template name은 카테고리는 자동적으로 User Defined라는 폴더에 저장이 돼 있, 그 되도록 설정이 돼 있을 거고요. Template name을 맞게 입력을 해주고 OK 버튼을 누르면 이 template 그래프 형식이 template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래프를 만들 때 열을 선택하고 그래프 toolbar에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template library가 있어요. 이 template library 버튼을 클릭하면 방금 저장한 template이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template을 선택하고 plot을 누르면 지금처럼 copy format 안에도 기존에 설정한 저장한 template대로 그래프가 만들어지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뭐 발표를 하거나 논문에 실어야 되거나 해서 그 형식에 맞게끔 그래프를 만드셨으면 이 그래프를 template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 나중에 추후에 만들 때 template 라이브러리에서 그 저장한 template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사를 하려면 뭐 기존에 만들었던 프로젝트 파일을 뭐 다시 찾아서 들어가서 카피 폼에서 paste하고 하는 것보다는 template으로 저장을 해놓으면 다른 오리진, 프로, Origin 프로젝트 파일을 열었을 때 바로 그래프를 만들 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에서 뭐 추가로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그래프에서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으실 때는 보시면은 data reader라는 항목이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이 동그란 항목의 오른쪽 세모 역, 역삼각형 모양의 삼각형 버튼을 클릭하고 data reader를 클릭하면 이 네모난 박스가, 마우스 포인터가 네모난 박스로 변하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데이터들을 클릭하면 각각의 그 데이터가 값이 얼마를 나타내고 몇 번째 열에 몇 번째 행에 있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데이터의 그 값을 표시하고 싶다, 그래프에. 그러면 왼쪽에 보시면 annotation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annotation 버튼을 클릭하고 표시하고 싶은 데이터 포인트를 선택한 다음에 엔터 버튼을 클릭하시면 맞춰서 데이터 값이 그래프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얘의 그 표시된 부분을 지금 그래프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옮기고 싶다. 그러면 다시 포인트로, 포인터를 선택하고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 항목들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 설정이기 때문에 X축 값과 Y축 값이 다 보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삽입된 값을 더블 클릭하시면 annotation의 대화 상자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X 부분을 지우고 싶으면은 에스엑스라는 부분을 지우고 표시하면 미리 보기로 아래에 확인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OK 버튼을 누르면 Y축 값만 표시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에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래프 모양을 변경할 때 제가 plot을 더블 클릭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그래프 plot 전체가 선택이 돼서 전, 수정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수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부분만 지금 포인터 값을 삽입한 한 이 부분만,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 포인터를 좀 강조 표시하거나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데이터 포인트를 더블 클릭하시면 지금과 같이 데이터 열 plot 전체가 표시되는 게 아니라 지금 선택한 항목에 대해서만 따로 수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변경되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래프 뭐 라인인 전체 plot 전체에 대해서 수정을 할 거다 그러면 그냥 바로 plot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 한 포인트만 좀 강조 표시를 할 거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더블 클릭해서 그 포인트 모양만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Object Manager 보시면 layer 일에 B라는 그래프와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변경한 십이라는 열두 번째 포인트가 Object Manager에서 보이는데, 이 메인, Object Manager에서 체크 해제를 하시면 지금과 같이 그래프에서 보이고 안 보이게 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Object Manager는 그래프에서 plot들을 숨기거나 나타내게 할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이제 뭐 그리고 만들고 하나의 그래프를 만들고 안에서 plot을 수정하고 또는 스케일, 축을 수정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한 번에 이제 여러 그래프를 그릴 때도 열을 선택해서 만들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데이터를 이제 뭐 다른 워크시트에 있는 데이터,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이 스텝 이에 있는 스텝 이에 있는 그래프를 만들었는데, 스텝 이 워크시트에 있는 C열의 데이터를 그래프로 만들었는데 이 스텝 삼에 있는 데이터를 삽입하고 싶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또는 그래프에 보시면 왼쪽 상단에 회색 네모의 숫자 일, 이 layer 아이콘이라는 게 있는데, 이 layer 아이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Plot Setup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Plot Setup 항목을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Plot Setup 대화 상자가 나올 건데요. 이 대화 상자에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파란색 모양의 화살표 두 개가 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해서 패널 하나 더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한 패널을 더 클릭해서 이 패널을 열어주면 제일 아래 패널에는 지금 현재 그래프에 layer 일에 어떤 그래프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패널에는 어떤 그래프로 만들 건지 plot type이랑 데이터, X축과 Y축은 어떤 데이터 선택할 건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제일 상단의 패널에서는 워크시트랑 워크북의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orksheet in project라고 하면은 프로젝트, 예, 이 한 프로젝트 파일 안에 있는 worksheet를 다 전부 다 표시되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worksheet in folder로 하면은 아까 프로젝트 익스플로러 폴더가 있었죠. 그 폴더 안에 있는 worksheet만 표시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이제 뭐 스텝 이에 있는 C열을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스텝 삼 worksheet에 있는 데이터를 삽입을 해야 된다. 그러면 One Data Workbook이죠. 그 다음에 sheet name 스텝 삼을 선택하고 X축은 B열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D열을 Y축으로 선택해서 Add 버튼을 누르고 OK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 이렇게 삽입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데이터를 삽입할 때는 마우스로 드래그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Plot Setup에서 Plot Setup으로 들어오면은 X축과 Y축을 직접 설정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데이터를 삽입, 그 그래프에 다른 열에 있는, 다른 worksheet에 있는 데이터를 삽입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직접 이제 삽입이 됐을 때 색깔이나 모양은, 색상이나 모양은 직접 변경을 해 주셔도 되고, 이 Plot Setup 대화 상자에서 선택을 하고 그룹을 해서 자동적으로 변경이 되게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에 다른 데이터를 삽입했을 때 뭐 직접 변경을 해준다거나, 직접 변경해 주더라도 이 범례 보시면 범례 내용이 그 그래프에 맞춰서 plot에 맞춰서 자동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직접 변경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룹으로 해서 삽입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과 같이 센서 B라는 애와 센서 A라는 애가 스케일 차이가 너무 커서 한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 형태를 동시에 봐야 되는데 보기가 어렵다. 스케일 차이에 의한 그래프를 그리실 때는 보시면 C열과 D열에 있는 그래프로 만들어 보면 스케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래프의 형태를 같이 보실 수가 힘-, 보기가 힘든데, 이 형태를 만약 한 그래프 안에서 같이 봐야 된다 라고 하면 데이터 열을 선택한 상태에서 Plot 메뉴, 기본적인 데이터를 만들 때는 하단에 있는 그래프 toolbar에서 그랬는데 여러 그래프를 뭐 여러 형태의 그래프를 만들고 만들어야 될 때는 Plot 메뉴에 보시면은 뭐 Basic 투디, Multi-Panel, Statistical, Contour 등등해서 오리진에서 만들 수 있는 그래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스케일 차이가 많이 난다, 근데 한 그래프에서 봐야 된다 라고 할 때는 Multi-Panel Axis로 오시면 더블유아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아이를 클릭을 해주면 지금같이 왼쪽 편에 검은색에 대응하는 센서 에이와이라는 Y축이 표시가 되고요. 오른쪽에 센서 B가 표시가 돼서 스케일이 달라서 그 그냥 만들면은 한 그래프의 형태에 대해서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multi Y로 해서 만들어주게 되면 각각 그 Y축 성분 값들이 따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형태를 동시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개를 Y축을 여러 개를 해야 될 때는 plot에 보시면 multi 더블 Y가 있고요. 그다음에 쓰리와이에스가 있고 포와이에스가 있고 multi Y axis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와이, 쓰리와이 axis Y bar Y는 Y bar 와이와이는 왼쪽에 Y축이 하나, 오른쪽에 두 개. 보시면은 모양 그대로 축이 표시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Y bar Y bar Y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 다음에 포와이에스는 Y축이 네 개. 그리고 임의로 설정하실 때는 multiple Y axis를 눌러서 뭐 열을 선택했으면 기본적으로 자동적으로 auto가 클릭이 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맞춰서 만들어 줄 거고요. 얘를 뭐 변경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auto를 해제하고 직접 Y축을 몇 개를 삽입, 삽입할 건지 숫자를 입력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래프로 만들 때는 multi Y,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방법으로는 뭐 논문에 주로 많이 나오는 그래프들인데 한 번에 뭐 패널이 여러 개에서 그래프를 만들어야 된다. 그럴 때는 plot에 보시면은 multi panel, four panel 하면은 four panel 선택해서 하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한 그래프에 패널이 네 개가 돼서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쌓은 그래프를 만들고 싶을 때는 multi panel에 stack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stack을 누르면 지금처럼 한 그래프에 각각 해서 X축, Y축 위로 쌓아진 그래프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의로 설정해서 만드실 때는 multi panel을 보시면은 multi panels by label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항목을 클릭해서 직접 number of rows랑 columns를 숫자를 삽입해서 직접 형태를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설정된 대로 하실 거면은 각각 선택해 주시면 되고, 내가 임의로 패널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multi panel을 삽입해서 multi panel을 선택해서 multiple panel을 선택해서 그래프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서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그래프를 만들고 데이터를 삽입하고 그래프의 형태를 변경하고 저장한, 그러니까 만든 그래프 형태를 템플릿으로 저장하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까지 해서 혹시 궁금한 부분 있으실까요? 궁금한 부분은 뭐 언제든지 채팅창에 입력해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멀티 패널에서 Y 값이 각각 다르게 설정되냐고 물어보셨는데, 보시면 그래프를 하나만 만들었을 때는 레이어가 한 개예요. 근데 멀티 패널로 만들면 지금 사 패널이기 때문에 레이어가 네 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각각 항목에서 레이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축들은 각각 설정을 해주시더라도 다른 축은 다른 레이어, 그러니까 한 그래프 창 안에 레이어 일, 이, 삼, 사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그래프를 변경하더라도 다른 그래프들은 다른 레이어였기 때문에 변경이 안 되게 됩니다. 변경을 하면은 지금 방금 선택한 그래프만 변경되고 다른 것들은 변경이 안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